이게 지금 어, 일단 올라와보자. 어, 여긴 땅인가 보다. 땅 포켓몬. 여기서 노가다도 할 수 있겠다. 꼬마돌. 자, 꼬마돌은 그냥 가디인 채로 물어죽이겠습니다. 잘 안 먹히겠죠? 그래도 급소 때렸고, 매그니튜드 팔. 야, 진도 팔, 팔의 지진을. 야, 뭐야? 포켓몬 세상은 참 넓고도 대단하구나. 넌 뭐니? 여성 단원인 것 같은데 이거. 분홍머리. 어이쿠, 그 이상 갈 거야? 이 앞에 있는 바닥에는 폭탄이 설치돼 있어서 밟으면 콰강이라고. 빰빰빰빠밤. 아, 이래서 구랜더? 어. 로켓단 조무래기는 꼬렛을 내보냈다. 꼬렛. 보자, 이 꼬렛도 역시나 화염자동차 정도면은 싹 밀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또 꼬렛. 이 쥐 모으는 여성이네요. 쥐를 좋아하는. 미키마우스 좋아하겠네. 네, 사 세대. 사. 자, 이십구 레벨이 되었고요. 에바라스도 순조롭게 경험치를 계속 먹고 있습니다. 화염자동차 쓰러졌고 이십 레벨 에바라스 콰강. 이즈렌 상금으로 육백사십 원을 손에 넣었다. 쥐덕후에, 그죠? 우리 대선 때, 옛 대선 때 그분을, 그분을 뽑았다는. 음, 나도 기억 못한다고. 자, 여기서도 역시나 트레이너들을 만나서 이 가디랑 에버라스 경험치를 위해서 일부러 작동을 시키겠습니다, 이거. 네, 여기까지 왔으니까 치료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 층을 다 쓸었으니까. 얘네들은 선턴도 못 잡고 그냥 한 방에 다 보낼 수 있어가지고 딱 좋아요. 단단단단. 이거는 지비에이는 아니고 이게 정확히 무슨 에뮬인지 모르겠는데 뭐 D 뭐식이에요. 자, 아무튼 다음. 그래서 좀 불편해요. 지비에이가 훨씬 편했는데, 편하고 좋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많이 불편해요. 화염자동차! 아, 투지폰으로. 헐. 지뻑이 꼬렛. 진짜 끝까지 몬스터 다 같이 같은 걸로 나오네. 계속 레벨도 똑같고 대사도 똑같고. 자, 아무튼 이렇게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어차피 출구니까 들어가서 돌아가서 회복을 한번 하고 싹 밑에까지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성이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예, 저는 오성 유닛 따위는 원치 않습니다. 뽑기는 역시 육성이죠. 가끔 뭐 칠성까지 있는 게임도 있는데 보통은 육성이죠.
따다란단. 회복 싹 하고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또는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 해두시면은 이 게임이 끝나는 한까지 매일매일 평일마다 포켓몬스터 방송을 진행하니까 즐찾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음. 로켓단 아지트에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시 켜져 있는 경우는 없네요. 그래도 다행히. 그리고 이걸 굳이 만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역시 이게 워프 포인트구나. 뭐야. 아, 돌아갈 때 이거 밟으면 빨리 갈 수 있겠다. 네, 저는 안 해봤어요. 보기만 했어요. 다른 비제이가 하는 거. 음, 음, 음. 로켓, 어, 여기 있다. 모코. 괜찮아? 네 포켓몬 꽤 상처 입은 것 같아. 너 보는 눈이 없구나. 나 방금 회복하고 왔는데. 내 약 나눠줄게. 어, 멍청해서 살았다. 아, 뭐야. 이거 돌아갈 필요 없었네. 야, 간이 포켓몬 센터. 자, 이즈레나, 포켓몬을 위해 힘내자. 오. 자, 쭉 가볼까요? 일단은 막 요런 데서 이 레이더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역시 이 느낌이 여기 있는 느낌이었어. 여기 있구나. 만병통치제를 발견했다. 회복 포켓에 넣었다. 이거 키고 댕겨야겠다. 네, 팔 회 때 쟤랑 싸웠었어요. 모코랑. 요 근처에는 없고. 아마 제, 제일 지하에 있는 것 같아. 문이 열리지 않아? 그게 당연하지. 로켓단만 알고 있는 패스워드가 필요하거든. 그렇단 건 너를 잡아서 묶어놓고 고문하면 되겠구나. 로켓단 조무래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걸벳. 자, 드디어 다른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아마 여기층에는 다 골벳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골벳은 화염자동차로 안 된다는 걸 알았고요. 한 마리네? 나 조무래기 중에서도 제일 막내라 패스워드 가르쳐주지 않더라고. 유감이야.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암호는 다 공유해야지. 빰빰. 이 비지엠 왠지 좋다. 촐랑거려서 눈에 거슬린다고 라고 하는데 로켓단 조무래기가 콘팡을 꺼냈습니다. 콘팡. 곰팡이죠. 이 콘팡은 혹시 모르니까 화염방사 좀 센 걸로 싹 지져주고. 설마 이거 매칭마다 모코가 회복해주나? 콘팡을 내보내려 하고 있다. 콘팡 덕후네 얘는. 자, 콘팡 덕후를 없애버리고요. 얘는 비밀번호 알, 알고 있을까요? 거기 있는 문의 패스워드를 알고 있는 건 보스의 방을 지키고 있는 녀석들 뿐이야. 보스의 방? 글쎄다. 직접 찾아보라고. 왜 주인공은 어, 어, 키워드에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에 반응해서 열리게 되어 있는 것 같다. 음. 왜 저런 애들을 고문해서 뺐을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묶어놓고 그 포켓몬을 이용해서 채찍질을 한다든가 막 그러면 되지 않을까?
이즈레나, 쾌전파 발생장치가 있는 방의 잠금장치를 해제하려면 어떤 인물의 목소리를 입력하지 않으면 안 돼. 그 인물은 로켓단 간부 람다. 녀석이 보스의 방에 숨어있다는 것을 밝혀냈어. 하지만 보스의 방에도 패스워드가 걸려있는 것 같아. 이즈레나, 우선 보스의 방의 패스워드를 찾으러 가보자. 람다. 어, 람다. 음... 만병통치제를 발견했다. 모코는 근데 이 친구를 어, 처리해주고 간 거 맞구나. 우, 망토를 걸친 녀석이 너무 강해서 아지트의 비밀을 전부 말해버렸어. 보스의 방에 패스워드가 두 개 있다는 것만은 끝까지 말하지 않았다고. 어, 어. 자, 보스의 방에 패스워드가 두 개라고 합니다. 아, 이 사람. 야, 팔 회 때 그, 그 사람이네. 방해한 어린이 혼내주겠어. 그 FireRed 버전 때 실프 주식회사를 로켓단이 점령했을 때 그때 연구원들 중에서 좀 평소에 그 연구소에 불만이 많았던 그런 애들이 로켓단에 붙었는데 그 로켓단이, 아니 그 연구원이 로켓단원이 돼가지고 이렇게 삼 년 뒤에 나오네. 자, 화염자동차 쭉, 어, 역시 한 방에 안 되네. 스모그를 썼고 빗나갔고 화상 데미지 들어갔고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에버라스 경험치 또가스 또가스 싸운다. 화염방사로 좀 센 걸로 지지겠습니다. 어, 역시 한방 좋아. 이십일 레벨로 에버라스가 레벨이 올랐습니다. 안되겠어. 작전 실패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왠지 패스워드 갖고 있을 것 같은데. 패스워드를 알고 있느냐고? 글쎄, 알고 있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약한 녀석한테는 알려주지 않겠어 라고 합니다. 어, 여성 단원이요. 오, 아보 카라카디 위협을 썼고 아보의 위협도 걸렸고. 자, 화염방사 다 태워 죽여버렸. 급소 좋습니다. 냄새꼬, 아유 냄새. 냄새꼬 역시 불태워야 제맛. 활활활. 효과 굉장했다. 이겼고, 어, 패스워드는 야돈의 꼬리 라고 패스워드 한 개를 들었습니다. 야돈의 꼬리. 하지만 두 개 다 모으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지만 말이야 라고 합니다. 아, 이게 좀 지티에이 같은 좀 범용성이 높은 그런 류의 게임이었었더라면은 저런 여성 단원을 딱 이제 풀포켓몬으로 잡아서 실험 때문에 포켓몬이 괴로워해도 나하고는 상관없어. 나쁜 놈이네. 잡아가지고 고문하면 얼마나 좋아. 묶어서. 신광? 어, 메타몽이다. 와, 메타몽. 자, 불꽃 없니? 너 불꽃 없니? 이제 간, 가디가 담배를 좀 피고 싶은데 상대한테 이제 상대 포켓몬한테 너 불꽃 좀 없니? 하는, 예, 불 좀 없니? 하는 거죠.
아하, 로켓단의 취향. 스페셜 업을 발견했다. 배틀용 포켓을 넣었고, 다음은 타우린을 발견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탐병님 반가워요. 하하하, 이 몸을 쓰러뜨리는 것이냐. 배짱 한번 두둑하군. 마음에 들었어. 이 몸 이기면 보스의 문 패스워드를 알려주지. 어, 두 개째가 여기 있네요. 잡아서 고문을 해서 정보를 불게 해야죠. 레트라를 내보냈다. 레트라는 뭐 그냥 물으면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자, 한번 물어주면은 끝장. 좋습니다. 네, 이름이 로켓단 조무래기. 이름 따위 필요 없다. 뭐 그런 거죠. 자, 몬스터볼 기술머신 사십구 가루챔을 발견했다. 자, 가루챔 자매품 세로챔 있죠? 네, 가루챔, 세로챔. 그리고 리팸, 아니 뭐냐, 그 햄 짝, 짝퉁햄, 그 스팸 짝퉁인 이제 리챔이라고 있는데, 예. 그거의 자매품이기도 하죠. 예, 리챔, 예, 알챔도 있고. 맞습니다. 잘 아시네. 스페셜 가드, 오 뭐야? 아니 난 컴퓨터를 작동시켜보려 그런 건데 여기 아이템 있었네? 대박. 자, 오, 저거 봐. 와, 신기해. 오. 자, 여기서 아까 초반에 뒤에 있었던 아이템을 먹으러 갈 수 있겠죠? 으, 꼬맹인가? 왠지 정말 안 좋은 느낌이 들지만 방해물은 쓰러뜨려야 하지. 라고 합니다. 빰빰빰빰빰. 아, 또 알챔 얘기하니까 영전하고 싶네. 영전 펀은 진짜 아무리 해도 질리지가 않아. 육성 타입이 매번 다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쥐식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화염자동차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냥 화염자동차로 싹 밀어도 될 것 같습니다. 또 꼬렛. 얘도 아마 G 매니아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네, 주벳을 꺼냈네. 자, 주벳 화염자동차 없애버리고 이겼고 상금 받았고 좋습니다. 안쪽으로 쭉. 음, 음. 로켓단 아지트에 어, 어, 저기가 보스방 같이 생겼어. 딱 봐도. 어, 뭐야? 모콘가? 어, 왜, 너 여기 왜 있어? 라이벌이죠? 이번엔 이런 곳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냐? 후훗, 너 그렇게 로켓, 로켓단 좋냐? 그보다도 망토를 걸친 드래곤 조련사, 그 녀석은 정체가 뭐야? 내 포켓몬으로도 전혀 당해낼 수 없었어. 오늘 진 것은 별로 상관없지만 더 강한 포켓몬을 손에 넣을 수 있다면 그 녀석 따위에게 지지 않아. 그것보다 마음에 안 드는 게 그 대사. 너는 포켓몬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부족하다고. 그렇게 미적지근하게 말하는 녀석에게 내가 졌다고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 흥! 너 따위 상대할 시간 없어. 얘는 왜 로켓단 기지에 있어 근데?
쟤는 왜 로켓단 기지에 있습니까? 아, 아무 안 들었다고요? 다시 말 걸어야 되나? 하이퍼볼을 발견했다. 아마 다 들었을걸요? 문이 닫혀있다. 두 개의 패스워드를 입력했다. 어, 역시 들었죠. 다시 말을 안 걸었을 뿐이지 암호는 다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일 층 위쪽에 안 먹은 포켓볼, 어, 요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거부터. 기술머신 사십육 도둑질을 발견했다. 도둑질 좋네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써보자. 아, 진짜입니까? 설마? 설마 그것이 사실이라면 엄청난 스폰데? 설마 진짜입니까 그거? 정말이라면 제가 책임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들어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스폰은, 예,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열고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세이브를 하고 들어가 봅시다. 어, 과거에는 이제 로켓단이 점령한 이런 탑 같은 데 있는 사람이 마지막에 마스터볼을 줬었는데 여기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저는 몰라요. 예. 후후, 잘 왔구나. 네가 이즈렌이구나. 오잉, 내가 누군지 알아? 비주기야. 어, 뭐야, 비주기 늙었나요? 아, 아니구나. 할아버지가 아니네. 전혀 안 닮, 아, 아니네. 비주기 아니네. 어, 열심히 연습했는데. 람다. 나는 로켓단 간부 람다. 넌 어차피 괴전파 발생장치 방에 숨어 들어가야 하지. 하지만 그렇게는 안 될걸. 왜냐면 그 방은 특별한 키워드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 키워드는 비주기님 만세. 후후후, 쉽게 얘기해서 놀랐지. 하지만 키워드 따위가 알려줘도 전혀 문제없어. 왜냐면 그 문은 내 목소리로 말하지 않으면 열리지 않게 되어 있으니까. 잡아서 가면 되겠다. 오, 람다. 야, 람다 드라이버가 생각나는 람다. 따라단 딴따란. 자, 조벳이 나왔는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화염방사나 몇 번 쏴주면은 다 죽지 않을까 싶어요. 이 로켓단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약하다. 관장들에 비하면 상대가 안 되네. 노거스. 화염방사! 죽여버리고, 그리고 레벨 삼십이 되었습니다. 가디. 레트라. 그대, 그냥 그대로 가고. 뭐야, 제법 하잖아 라고 하는데, 오, 앞니를 또 매겼네 그래도. 음, 자, 일단 죽이고 기습당했고요. 화염방사. 가디는 이백구십칠의 경험치를 얻었다. 레벨 이십이로 올랐다. 람다와의 승부에서 이겼다. 크, 이 내가 당해낼 수 없다니. 비주기님 용서해 주십시오. 상금으로 팔백팔십 원을 손에 넣었다.
비주기님은 삼 년 전 로켓단을 해산해서 모습을 감췄다. 하지만 꼭 어디선가 부활의 찬스를 노리고 있을 것이다. 으하하하. 너 따위에게 져도 아무렇지도 않아. 무엇보다 내 목소리가 아니면 괴전파 발생장치 방문을 열 수 없으니까. 어, 도망가네. 저 뭐 나가다가 무코한테 잡히겠지 뭐 저기서. 어, 안 잡히네요? 얘 뭐야? 니로! 비주기님 만세. 뭐야? 니로가 람다의 목소리를 똑같이 흉내내고 있다. 이것은 혹시 앵무새인가 보다. 어, 저 잡으면 되겠다 저거. 예, 윈디는 아직 제가 이 스토리의 과정이라든가 몰라서 뭐 돌이 나오는 부분이 나오면 챙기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몰라서, 예, 언제 될지는 모릅니다. 비주기님 만세! 어? 너 왜 재수없게 여기 있니? 눈빛이 날카로운 빨간 머리, 빨간 긴 머리란 어린애한테 무참히 당했었는데. 어. 자, 어쨌든 저 니로라는 녀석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까마귀라고? 어, 신기하다. 네, 사실 공박사와 오박사는 동성애 커플입니다. 아, 그렇구나. 몰랐네. 그렇구만. 어, 얘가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저쪽으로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아마 올라가고 그냥 따라가다 보면은 앞에 있을 것 같아요. 비주기님 만세! 아, 그런 건 괜찮아요. 예. 아이템이라든가 팁 같은 건 괜찮아요. 근데 스토리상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거, 예, 그런 건 좀. 니로는 람다와 똑같은 닮은 목소리로 키워드를 외쳤다. 음성 인식 잠금장치가 해제되었다. 오호. 아테나? 아테나가 뭐야 갑자기? 너 같은 어린애를 언제까지 설치게 두었다가는 로켓단의 프라이드는 상처 입고 상처 입어서 상처 투성이가 돼버린다고. 그러니까 슬슬 끝내자. 아무리 네가 강하다 해도 우리 두 사람을 동시에 상대한다고 하면, 상대한다고 하면 도저히 승산이 없겠지. 흐흐흐, 미안하지만 각오하라고. 잠깐 기다려. 이 대의 승부는 너무 불공평하지 않아? 역시 로켓단은 치사한 짓을 아주 좋아하는군. 미안하지만 이 승부 나도 참가하겠어. 오, 어머, 동료가 있었어? 마음에 안 드네. 비주기님이 안 계신 동안 자리를 지킨 내가 버릇없는 너희들에게 가르쳐주도록 하지. 로켓단에게 대들면 어떻게 되는지를. 오, 아, Easter egg. 로켓단 간부 아테나랑 쪼무레기. 오, 멋진 여성이네. 야, 아보크, 그리고 슬리프. 야, 망나뇽이다, 망나뇽. 사십 레벨 망나뇽. 사십 레벨을 어떻게 진화시켰을까요? 아마 새끼 망나뇽을 잡아다가 키운 게 아닌가. 어쨌든 사십 망나뇽입니다.
망나뇽의 공격이 떨어졌고 가디의 공격도 떨어졌고. 써봅시다. 일단 전체 공격이 뭔지를 봐야겠어. 이거 아니고 화염방사 이것도 아니고 불꽃 엄니도 전체 공격이 없네요, 아직까진. 일단 그냥 엄니로 그냥 대충 아무거나 때리고 망나뇽이 있으니까. 어? 아, 이거 망나뇽은 내가 조정을 못하네? 어, 나 스킬 좀 보려 그랬는데 지 알아서 하네? 예, 새끼가 민용이기 때문이죠. 딴딴딴딴딴 뱀 눈초리! 자, 우리 망나뇽이 얼마나 잘 싸우는지 한번 구경하고 싶은데 언제 내, 언제 내려오지? 올라가서 언제쯤 내려오지? 자, 불꽃 엄니! 음, 질뻑이를 죽여. 포켓몬 통틀어서, 통틀어서 민용이 제일 귀여워요. 아, 그래요? 자, 망나뇽이 질뻑이를 죽여줬네요. 어, 좋습니다. 상대 질뻑이는 쓰러졌고 에버라스는 경험치 계속 먹고 있고 뱀눈초리. 어, 아, 망나뇽이 마비 걸리면 안 되지. 딴딴따란딴딴. 화요일에 불의 돌. 화요일에 불의 돌이라. 화요일에 불의 돌. 알겠습니다. 화요일, 화요일. 하필 오늘이었구나. 이미 지금은 열두 시가 넘어서 안 되는데. 어우.
시니컬소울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니컬 소울님 백 개 감사합니다. 통큰 풍선 갑자기 뜬금 감사합니다. 어, 니로를 쓰네요? 저렇게 생겼구나. 못생겼다. 자, 어쨌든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해요. 아, 예, 사리사욕에 잘 써서 예, 치킨 같은 거 먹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와, 번개 멋있다. 야, 구름까지. 아무튼 오늘 인크레더블 먹, 버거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던데 예, 그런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가디가 죽었으니까 전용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어, 둘이 있으니까 약간 살찐 거, 살 빠진 거, 예, 그런 느낌이다. 번개펀치, 냄새꼬가 나왔네요. 필. 둘이 있으니까 약간 하나는 암컷, 약간 문신 같은 거 좀 장식 같은 거 단 암컷, 그리고 하나는 수컷인데 살찐, 예, 그런 느낌. 아, 고맙습니다. 하골 히어로즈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자꾸 망나뇽이 이타를 그 하늘 올라갔다 치는 걸 써가지고 그냥 때리지. 자꾸 갑니다. 귀찮게. 아, 비시디와 퉁퉁이. 자, 망나뇽이 알아서 잡아줄 테니까 저는 그냥 망나뇽한테 맡기겠습니다. 여기 그냥 가만히 망나뇽한테 맡겨서. 근데 망나뇽 지금 뭐하냐? 왜 일을 안 하지? 메가드레인.
아니, 망나뇽 일을 안 하는 것 같아. 자꾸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거 말고는. 네, 안녕하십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공중날기가 일단 들어갔고요. 효과는 굉장했고, 어, 끝났네요. 이게 마지막이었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유감이네. 네가 로켓단에 들어오면 간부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점점점점점. 상금으로 이천육백, 이천구백육십 원을 손에 넣었다. 뭐 괜찮아. 전파 실험도 제대로 된 것 같고 아지트 따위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우리들의 목적은 더욱더 큰 것. 로켓단이 얼마나 무서운지 언젠가 알게 해주지. 그때를 기대하, 기대하라고. 호호호. 이즈렌 미안했어. 네가 열심히 하는 것을 보고 내가 나설 때를 좀 기다려봤어. 자, 다음은 이상한 전파를 멈추는 게 남았구나. 오, 무코 되게 멋있게 나온다, 얘 진짜. 저 조작할 줄 알까? 이게 장치야. 스위치는 보이지 않네. 할 수 없지. 분볼을 기절시키자. 그렇게 하면 더 이상 이상한 점, 전파도 나오지 않게 될 거야. 분볼은 죄가 없으니까 불쌍하지만 아주 조금만 참으면 돼. 오른쪽은 내가 맡을 테니까 넌 왼쪽을 부탁해. 분볼을 기절시키... 아, 아 저기 분볼로 전력을 공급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아, 저런 거였구나. 자, 일단 음, 올라갔다 오기는 너무 머니까 솔직히 올라갔다 오는 게 아이템을 아낄 수 있는데 그래도 아까우니까. 자, 여기서 어디 보자. 기력의 조각을 하나 쓰려고 하는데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있다. 기력의 조각을 써가지고 역시나 우리 가디를 음... 라프라스. 가디 일단 살리지 말아볼게요. 라프라스를 쓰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분볼이니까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일단 그냥 라프라스로 가보겠습니다. 안 쓸 수 있으면 안 써보려고. 잡자고요 이거? 어, 싸, 싸움을 하네. 뒤를 돌아보고. 야, 엄청 크다. 분볼, 야생의 분볼이 나타났다. 야생이구나 이거. 잡을 수 있는 거구나 이거. 자, 어, 누르기. 구르기를 썼다. 효과 굉장했다. 딴딴딴따라다란. 어, 잡을, 마비만, 정전기만 제외하면 괜찮은데. 자, 일부러 저는 십만 볼트를 쓰겠습니다. 살짝 때리기 위해서 십만 볼트를 써서 효과 별로를 마, 맞추고, 여기서 저는 몬스터볼 한번 던져볼게요. 이걸 제가 도감이 없기 때문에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잡았네. 잡았네요, 잡았네. 자, 이렇게 본볼도 도감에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멸망은 세 턴이나 있어야 되니까. 아, 근데 멸망이 지금 제가 연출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고 싶긴 해. 야, 일 점 이 미터다. 엄청 크다.
따따따 따따따. 이 분볼은 또 자폭하는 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아, 인페스티드 테란. 자, 한번 이 멸망의 노래의 연출을 보겠습니다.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빛의 장막. 그리고 멸망의 노래, 이게 발동될 때 어떻게 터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 턴 후에 발동이 되는데 그 동안에 음, 일부러 약한 거 십만 볼트, 스파크, 스파크는 잡지죠, 잡지. 맥심과 쌍벽을 이루는 카운트 이, 시간을 끌고, 아, <laughs> 열어보고 싶다고? 아, 또 못 보네요. 자, 라프라스는 쓰러졌다. 아, 멸망의 노래 연출을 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 약간 그, 그거 같지 않아요? 킨더 초콜릿인가? 저 비슷한 약간 초콜릿 있잖아요. 그거랑 닮은 것 같아. 자, 번개 스킬 당연히 잘 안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갸라도스를 꺼낼 순 없고 그냥 전용으로 잡겠습니다. 어거지로 그냥 그냥 어거지로 때려잡고, 어, 에버라스가 난동부리기를 배우고 싶다라고 하는데 어떤 스킬인지 보기만 일단 할게요. 난동부리기 노멀 스킬이고요. 위력이 구십이나 되네요. 거기다 혼란 달려있고 노멀인 것만 제외하면 좋네요. 이거 명중 백에 위력 구십에다가 혼란이 달려있다 라고 하는데 저는 음, 어, 모래바람 이거 지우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저 친구는 나중에 스킬 네 개, 네 개 다 채우고 진화하고 그래야 쓸 수 있을 거라 그냥 아무거나 배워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자, 아무튼 요것도 잡고 후딱후딱 가겠습니다. 분볼 가라 전용. 자신이 혼란에 빠지는 스킬입니다. 아, <laughs> 자신이, 아, 예, 나중에 꼭 지우겠습니다. 제가 꼭 없애겠습니다. 실색전 아직이었나? 아마도 그럴걸요? 자, 끝났고요. 이벤트가 발동되었습니다. 나보다 느렸네. 내가 이겼어. 겨우 이상한 전파 멈췄어. 이걸로 호수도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거야. 네가 활약해준 덕분이야. 포켓몬을 대신, 대신해서 감사의 뜻을 전할게. 그렇지. 이걸 가져가렴. 아까 찾아냈는데 나한텐 필요 없거든. 비전머신 공오를 손에 넣었다. 이건 뭐죠? 이게 뭘까 과연? 그건 바다 회오리! 포켓몬에게 배우게 하면 거친 물 위도 진행할 수 있어. 아, 근데 황토체육관에 배지가 없으면 안 된다. 포켓몬 마스터의 길은 길고 험하다고 해. 그래도 목표로 할 거야? 그래, 그렇지. 포기할 정도라면 처음부터 꿈꾸지 않지. 그럼 또 만나자. 사라바다. 약간 여기서 무코가 좀 간지 캐릭터로 나오네? 내가 팔을 했을 때는 무코가 좀, 어, 별 느낌 없었고 그냥 센 녀석, 그냥 거쳐가야 되는 관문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서는 좀 멋있게 나온다? 약간 포켓몬의 수호자 그런 느낌?
네, 예, Shift 맞아요. 음, Shift, Control, Alt 다 눌러보시면 돼요. 다 각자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예, Shift, Shift, Control, Alt. 자, 어쨌든 올라가서 회복하고.